토마토 red superhero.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새로운 여행이 시작됩니다. 바로 빨간색의 매력적인 과일들과 함께하는 건강 여행이에요. 첫 번째 만날 친구는 정말 특별한 존재입니다. 토마토가 왜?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슈퍼 파워 때문이에요. 라이코펜은 토마토를 빨갛게 만드는 색소인데 이게 바로 우리 몸의 슈퍼히어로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라는 나쁜 놈들과 싸워서 우리 몸을 지켜주거든요. 특히 전립선 건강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더 신기한 건 토마토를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오 배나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마토 소스, 토마토 페이스트가 생토마토보다 더 건강에 좋을 수 있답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이 토마토 요리를 즐겨 먹으면서도 심장병 발병률이 낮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토마토에는 비타민씨도 풍부해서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고 칼륨이 혈압을 조절해주며 엽산은 세포 분열을 도와줍니다. 토마토 하나에 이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다니 정말 슈퍼푸드가 아닐 수 없어요. 피부 건강에도 최고예요. 라이코펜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비타민씨가 기미와 주근깨를 예방해줍니다. 토마토를 꾸준히 먹으면 천연 선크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위가 약한 분들은 공복에 토마토를 드시면 안 돼요. 토마토의 산 성분이 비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자, 이제 토마토를 들고 이렇게 외쳐보세요. 케찹이냐 나냐. Choose wisely. 햄릿의 명대사도 토마토 앞에서는 이렇게 바뀌네요. 석류 여왕의 과일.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 번째로 만날 친구는 정말 고급스러운 과일이에요. Pomegranate sounds fancy, right? 석류 이름부터 럭셔리하죠? 영어로 pomegranate라고 하는데 정말 고상한 느낌이 나지 않나요? 석류는 예로부터 여왕의 과일이라 불렸어요. 클레오파트라가 미용을 위해 즐겨 먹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리스 신화에서도 석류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은 이유가 있어요. 석류의 가장 큰 매력은 여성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예요. 석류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서 여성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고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아요. 석류 한 개에는 무려 육백 개가 넘는 작은 알맹이가 들어있는데요. 이 작은 알맹이 하나하나가 영양의 보고예요. 안토시아닌, 엘라직산, 푸닉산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노화 방지에 탁월해요. 특히 피부 탄력에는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석류의 항산화 능력은 적포도주의 삼 배, 녹차의 삼 배나 된다고 해요. 그래서 꾸준히 드시면 피부가 한결 젊어 보이고 탄력이 생겨요. 석류 추출물이 화장품 성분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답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석류 주스를 꾸준히 마시면 혈압이 낮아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위산 과다이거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적당히 드세요. 석류도 당분이 꽤 있거든요. 석류 알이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Oops, red carpet accident. 빨간 카펫 사고가 났네요. 석류의 붉은 알맹이들이 정말 예쁜 카펫을 만들었어요. 수박 여름의 에어컨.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 번째 친구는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 과일이에요. Watermelon, natural air conditioner. 수박은 천연 에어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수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에요. 그래서 더운 여름날 수박 한 조각이면 갈증도 해소되고 체온도 낮아져요. 하지만 수박의 진짜 힘은 단순한 수분 공급이 아니에요. 시트룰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시트룰린은 우리 몸에서 아르기닌으로 바뀌면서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수박 주스를 마시면 근육 피로 회복이 빠르다고 해요. 천연 스포츠 드링크인 셈이죠. 수박에는 라이코펜도 많이 들어있어요. 토마토만큼이나 많거든요. 그래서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게다가 비타민 A와 비타민 C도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칼륨 함량도 높아서 나트륨을 배출시켜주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여름철 부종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천연 이뇨제 역할도 하죠. 수박씨도 버리지 마세요. 수박씨에는 마그네슘, 철분, 아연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요. 볶아서 간식으로 드시거나 차로 끓여 드셔도 좋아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수박의 당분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신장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수박의 높은 칼륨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히 드세요. 수박씨를 뱉으면서 총소리를 흉내내 보세요. 푸유푸유 씨앗 스나이퍼. 수박씨 저격수의 탄생이네요. 여름 수박 먹기의 재미가 바로 여기에 있죠. 살구 작은 보물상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번째로 만날 친구는 정말 작지만 소중한 과일이에요. Apricot, the tiny golden box. 살구는 작은 황금 상자라고 할 수 있어요. 살구의 가장 큰 특징은 베타카로틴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살구의 주황색이 바로 베타카로틴 때문인데요. 이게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면서 눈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해요. 야맹증 예방은 물론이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보호에도 최고예요. 살구 세 개만 먹어도 하루 필요한 비타민 A의 절반을 충족할 수 있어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현대인들에게는 정말 필수 과일이죠. 살구는 피부에도 정말 좋아요. 베타카로틴이 피부 세포 재생을 도와주고 비타민씨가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줍니다. 그래서 살구를 꾸준히 먹으면 피부가 한층 더 생기 있고 탄력 있어져요. 살구 오일이 화장품 재료로 인기가 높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살구는 또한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도 좋고 칼륨이 혈압 조절을 도와줍니다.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 해결에도 효과적이에요. 말린 살구는 더욱 영양이 농축되어 있어요. 특히 중앙아시아 지역에서는 말린 살구를 황금 과일이라고 부르며 장수식품으로 여기고 있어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덜 익은 살구는 독성이 있을 수 있어서 절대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살구씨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 때문에 많이 먹으면 위험해요. 특히 쓴맛이 나는 살구씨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살구씨를 깨물고 표정이 찡그려졌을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No no, this is not a nut. 이건 견과류가 아니에요. 살구씨의 쓴맛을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딸기 달콤한 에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섯 번째로 만날 친구는 모두가 사랑하는 그 과일이에요. Strawberry love at first bite. 딸기는 정말 한 입에 반하게 되는 과일이죠. 딸기는 비타민씨의 왕이에요. 딸기 오 여섯 개만 먹어도 하루 필요한 비타민씨를 모두 충족할 수 있어요. 이는 오렌지보다도 높은 수치랍니다. 그래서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정말 좋아요. 딸기의 빨간색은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노화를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딸기를 꾸준히 먹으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아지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딸기는 피부 미용에도 최고예요. 비타민씨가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고 엘라직산이라는 성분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기미와 주근깨를 예방해줍니다. 클레오파트라가 딸기로 팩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을 정도예요. 딸기에는 엽산도 풍부해서 임산부에게 특히 좋아요. 태아의 신경관 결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망간이라는 미네랄도 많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과 상처 회복에도 좋아요. 딸기는 또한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식이섬유도 많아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딸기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입 주변이 빨갛게 되거나 가려우면 즉시 중단하세요. 그리고 딸기의 산 성분 때문에 치아가 시릴 수 있으니 드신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시는 게 좋아요. 딸기를 하트 모양으로 들고 달콤한 딸기와 함께하는 힐링 타임이 더 좋을지도 몰라요. 자몽 쌉싸름한 매력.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만날 친구는 정말 독특한 매력을 가진 과일이에요. Grapefruit, bitter but better.
자몽은 씁쓸하지만 더 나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몽의 쌉싸름한 맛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이 극명하게 나뉘죠. 하지만 이 쌉싸름한 맛이 바로 자몽의 건강 비밀이에요. 나린진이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 때문인데 이게 바로 우리 몸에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자몽의 가장 유명한 효과는 체지방 감소 도움이에요. 자몽에 들어있는 리모넨과 나린진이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자몽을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서도 자몽을 꾸준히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체중 감소 효과가 더 컸다고 해요. 자몽은 비타민씨도 엄청나게 많아요. 자몽 반 개만 먹어도 하루 필요량의 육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면역력 강화와 피로회복에 좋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칼륨이 많아서 혈압 조절에도 좋답니다. 자몽의 빨간색 품종에는 라이코펜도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까지 볼 수 있어요. 정말 한 알에 여러 가지 효능이 다 들어있는 완벽한 과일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자몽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어서 건강에 안 좋으신 분들은 반드시 상담하세요. 특히 혈압, 콜레스테롤에 대한 것을 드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자몽이 대사를 방해해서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자몽을 먹고 얼굴이 찡그려졌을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My face sour emoji. 제 얼굴이 신맛 이모티콘이 됐네요. 자몽의 독특한 맛을 경험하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섯 가지 빨간 과일들과의 특별한 여행이었어요. 각각 다른 매력과 효능을 가진 이 과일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라요. 무엇보다 적당량을 지키면서 다양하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 잊지 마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